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벌어진 천구백사십 년에 있었던 아라스 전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아라스라는 곳은 프랑스의 북동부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독일과 경계를 이루는 곳이죠. 이 아라스시에서 일어난 전투가 되겠습니다. 이 아라스 전투에서 영국의 원정군이 독일군을 격파를 한 기록이 있습니다. 이때도 전차전이 일었었죠. 천구백사십 년에 오월 십일 날 독일군이 기습 공격으로 프랑스를 기습 공격을 하죠. 그래서 이제 오월 십일 날 벨기에 아르덴 숲을 통과를 해서 오월 십사일 날 프랑스의 국경을 뭉개뜨리고 오월 십사일 날 프랑스 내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이 와중에서 연합군이 이제 대패를 하게 되죠. 이때 영국의 원정군이 이제 나타나죠. 영국이 이제 프랑스가 대패를 할 때 영국의 원정군이 제일 차 전차여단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제일 차 전차여단이 프랑스의 전차부대와 합동을 해서 아라스에 있는 독일군을 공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에 독일의 육상병력은 오히려 연합군보다도 약하죠. 그래서 이제 아, 독일의 전차는 두께도 그 연합군 전차보다도 반밖에 안 되고, 그 독일군 전차의 포격으로 인해서 연합군 전차를 파괴를 할 수 없을 정도로 그 화력도 약한 걸로, 독일이 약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독일이 승리를 했죠. 아, 독일이 이제 기습작전, 뭐 기동작전, 뭐 전격작전, 빨리빨리 이제 하는 걸로 해서 독일이 승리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독일에 대, 갖고 있던 그 대전차포, 전차를 부수는 전차포는 프랑스의 주력 전차인 샤르, 어, 비원 비스, 샤르 비원 비스라는 프랑스의 주력 전차를 파괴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독일의 대전차포가 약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프랑스의 마틸다 아, 일 보병 전차, 그 다음에 마틸다 이 보병 전차도 파괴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이 대처, 독일의 대전차포가 좀 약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독일의 대전차포는 팔십팔 밀리미터 대공포로는, 대공포로 격파가 가능할 정도로 약한 그 대전차포가 되겠습니다. 아, 이 당시에 그, 어, 영국의 원정군이 이제 제일 차 전, 제일 전차여단이 참여를 했지만은, 아, 독일은 이때 이제 항공기가 어느 정도 이제 강해서 독일의 그 슈투카, 아, 전투기죠. 항공기, 독일의 슈투카가 급강하하면서, 어, 폭격기죠. 어, 급강하 폭격기인 슈투카가 아, 맹폭으로 인해서 영국의 이 전차 삼분의 이가 상실되는, 어, 파괴되는, 어, 손실을 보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은 영국은 과감한 반격을 해서, 어, 롬멜의 제칠 기갑사단에게 어, 상당히 많은 피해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어, 독일은 어, 어떤 프랑스, 어, 국내로 들어왔기 때문에 제일 걱정하는 것이 고립이 되지 않을까, 그다음에 보급선이 끊어질까, 이거를 이제 그 독일군이 제일 걱정을 하고 있었죠. 그 당시에 이제 독일의 육군 전력이 연합군보다도 열세였다는 것이 이런 데서 증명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독일이 승리를 하죠. 그래서 뭐 꼭 그 전력, 그러니까 뭐 탱크가 몇 대냐, 뭐 대포가 몇 대냐, 뭐 비행기가 몇 대냐, 뭐, 뭐 이런 거가 크게 중요한 거가 아니고, 어, 그 병사들의 사기, 그다음에 이제 병사들의 훈련 정도, 규율, 그다음에 이제 뭐 사명감, 뭐 이런 것들이 그 전쟁의 승리에 아주 결정적인 요인이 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거기다가 플러스해서 뭐 신무기가 있으면 엄청 좋죠. 신무기가 좋고, 그다음에 장비가 좋거나 보급이 제대로 되거나, 그다음에 이제 그 장군들의 유능한 장군들의 어떤 그 작전 이런 것만 있으면은 병력이 좀 열세더라도 항상 전쟁에서 승리를 할 수 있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아라스 지역은 이제 프랑스 북동부 지역이고, 이거 말고 이제 또 그 보면은 아라스 강이라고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라스 강이 어디 있나 봤더니 이거는 이제 코카서스 지방, 상당히 딴 데죠. 코카서스 지방은 아, 흑해와 카스피해 사이에 있는 게 코카서스, 카카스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여기에서 제일 큰 강이 아라스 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길이는 천칠십이 킬로미터가 되겠고, 이 강이 흐르는 지역은 어, 터키, 그 다음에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이란 이런 데를 통과를 해서 아, 카스피해로 흘러드는 강이 아라스 강이 되겠습니다. 어, 발원은 어디서 냐, 그러니까 그, 그 강이 처음에 이제 생긴 데는 어디 있었냐면은 에르주룹 지방이라는 데서, 터키의 에르주룹 지방에서 발원이 돼서 그렇게 이제 흘러가는 강이라 아라스 강이 되겠습니다. 이 아라스 강이 이제 그 마지막에 이제 이란 지역을 지나서 이제 카스피해로 흘러들기 때문에 이 아라스 강이 그 이란, 페르시아 그리고 러시아 요 사이에 국경선 역할을 했다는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